안녕하세요. 한보살입니다. 네, 오늘은 재물복은 태아 때부터 네, 이런 내용으로 말씀드릴게요. 뱃속에 이제 아이가 안 좋은 영향을 받으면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그 산모까지 영향을 받는 것은 모두가 아시는 말씀이죠. 그런데 요즘 세상은 그냥 좀 그냥 그냥 넘어갈 경우가 너무 많아요. 왜냐, 너무 티비나 이런 뉴스에 노출이 많이 된 안 좋은 장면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낳고 보니 아이가 좀 안 좋을 때도 있고 자꾸 놀랜다든가 어, 희귀병을 앓는다든가 이런 삼신부정을 많이 탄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의학적으로도 그 모르는 해결되는 되지 않는 그냥 무슨 환경적인 요소라고 그러지만 그 환경적인 요소 안에는 사실은 삼신부정에는 많이 가리고 이런 거를 못하는 사정이 될 수밖에 없는 세상이죠, 요즘. 또 엄마들이 임신하고도 직장생활 하실 경우가 있고 또 여러 가지를 노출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요새는 조금 태어난 아기들이 좀 보이지 않는 잔병도 더 많고 보이지 않는 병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 산모나 태아는 온실 속의 화초처럼 보호를 받아야 돼요. 근데 예를 들어 이제 강한 비바람, 강한 비바람을 이제 얘기하자면은 초상, 피부정, 뭐 안 좋은 소리, 놀란 일 이런 것들이 태아나 산모 전부 다 영향을 주는데, 영향 주는 게 어떻게 되냐면은 태아가 태어나서 평생을 좌우하거든요. 그래서 아기 임신하고는 예쁜 것만 보고 예쁜 것만 먹고 예쁜 생각만 하라 그러잖아요. 근데 요새 우리 젊은 엄마들이 아, 세상에 너무 이제 조금 이제 개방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지 못한 걸 많이 본인들도 알 거예요. 네, 그러나 태아는 모든 복은 뱃속에서 많이 좌우된다고 봐야 돼요. 네, 엄마가 하는 짓 따라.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엄마가 열 달 내내 손으로 뭘 만지작거리면 그 아이는 예술 감각이 많이 튀어난다 그래요. 네. 책을 많이 보면 아이가 아, 또 그렇게 된다 그러고, 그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아, 엄마들이 그거를 요새 많이 지키지 못하는 그런 환경적인 요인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요새는 유튜브나 뭐 인터넷, 뭐 티비 이런 쪽으로 어, 너무나 참혹한 것들 많이 보이고, 임신 관련으로 어떤 뭐를 봐도 안 좋은 그런 광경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런 건 안 봐야 돼요. 그걸 보고 놀래고 걱정하고 이런 것도 태아에 아, 굉장히 안 좋습니다. 아기 낳고 어, 평생을 아이 때문에 걱정하고 그러지 마시고, 임신하시면은 어, 그건 좀 많이 좀 안 보려고 노력하시고 좋은 생각만 하시고 막 이렇게 많이 좀 하셔야 돼요. 삼신부정이 타게 되면 육체적이나 정신적으로 영향을 받기 때문에 태어나서 분명히 경쟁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어요. 몸이 약하거나 정신이 불안정한데 경쟁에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두고두고 영향을 주게 되는 것이 삼신부정입니다.
그 어떤 분들은 아이를 낳을 때 그 해하고 월하고 뭐 달하고 뭐 시하고 일을 다 보잖아요. 그걸 보는 이유가 있나요?
예, 중요하죠. 어, 부모하고 합을 봐야 되고, 아이가 그 연원일시에 사주에 좋은 기운을 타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엄마들이 요새는 그 날짜를 시간까지 다 몇 분까지 다 해서 제왕절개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것이 그냥 현대 사회에서 막 어거지로 억지로 그냥 틀에 맞추려는 게 아니라 영향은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하려고 그랬는데 어, 분명히 날씨를 받았단 말이에요. 내일 열두 시에 딱 이렇게 제왕절개에서 태어나야 되는 아이가 그냥 갑자기 막 엄마가 양수가 터져갖고 급하게 나온 거면 어쩔 수 없는 그 아이의 사주인 거예요. 그래서 하늘에 주는 대로 받지만은, 어, 조금 바꿀 수 있는 것은 이렇게 바꿔주는 것이 좋습니다. 안 좋을 경우에는. 왜냐하면 아이 낳고, 어, 그 집안의 재물운이나 그 아이의 어떤 그 영향, 타고나서 성공을 하냐 마냐 이런 것이 굉장히 좌우하거든요. 그래서 부모하고 아이하고 합하고 부모하게 서로 상생이 되고, 어, 건강하고 이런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죠. 그것만큼 중요한 게 없죠. 시작인데. 네, 한 인생이 시작이고 한 가정의 또 시작이잖아요. 또 다른 시작. 중요하죠.
그러면 그건 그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아이한테는 최고의 선물이실
그렇죠. 최고의 선물이죠. 아유, 똑똑해요.
평생
<laughs> 네, 그럼요. 네, 중요하죠. 네. 근데, 어, 잘못 이렇게 하셔갖고 또 그럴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 아이 팔자겠죠. 근데 그럴 때는 뭘 또 주의해야 되고 이런 게 또 가려야 될 게 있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삼신부정이 낀다는 거는 그런 안 맞는 날에 태어나거나 안 맞는 시에 태어나서 낄 수 있는 거예요.
네. 음, 안 되려면 또 그런 일진을 타고나요. 그러면은, 음, 애기 태어나고서부터 뭐 좀 불상사가 좀 생긴다든가, 어, 부부 사이가 너무 좀 안 좋아진다든가, 어, 부부 중에 한 분이 바람을 핀다든가, 애기는 식구는 늘었는데 역으로 아빠가 집을 나가는 일이 벌어지는, 바람나서 이런 경우도 좀 있지요. 그래서 이, 이 연월일시 가리고 사주를 이렇게 좀 제왕절개 이럴 때 좀 날짜를 뽑을 때는 그런 걸 많이 보는 거예요. 가정의 합, 생기 주고 복 주고 서로, 네, 그런 걸 보는 거죠. 네.
그 어떤 분들은 이렇게 그런 거 어떻게 다 따지고 사냐, 그리고 그런 걸 모르는 게 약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아, 그것도 맞죠. 모르는 게 약이죠. 그러나 예, 조금 따져서 안 좋을 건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왕 우리 아이고 좋은 날 많이들 요새 뽑잖아요. 네, 그거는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오셔갖고 귀한데 손주 처음 타는데 나 이름 짓고 괜히 하겠어요? 괜히 심심해서 하겠습니까? 그만큼 그분들은 어떤 영향을 지내왔기 때문에, 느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네. 음, 중요하다고 봅니다. 가장 중요한 시점이죠. 시작이죠.
그 이름을 짓는데도 이렇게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시잖아요. 돈을 많이 들여서 하는 경우도 있고, 뭐 굳이 따지자면 그거와 일시를 가려서 나는 거와 어떤 게 더 중요해요?
네, 예전에서는 우리 좀 이름 보면은 돌림자도 많이 쓰고 애기들 막 그런 쪽으로 가잖아요. 근데 그 돌림자 중에도 어, 좀 안 좋은 영향을 주는 아이가 있어요. 그 아이가 획이 안 맞고 음성이 안 맞고 했는데 억지로 그 어쩔 수 없이, 예, 가풍이라 이게 돌림자를 썼다가 그 아이만 유독 안 될 경우가 있어요. 그럼 나중에 결국 개명하시더라고. 네. 근데 이, 이 이름 바뀌고 좋은 경우가 많죠. 음성학 중요하죠. 성명학 중요하죠. 근데 모든 거를 전부 다 보는 곳이 이런 또 천, 칠성당이죠. 명과 복을 점지해야 되면 거기에다 이름도 들어가 있는 거고, 네, 태어난 일시 다 있는 거지요. 무당들이 몇 년생 뭐 이렇게 일 때 이렇게 사주가 툭툭 나오는 거는 그냥 무슨 뭐 이렇게 통계로 배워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아이의 태어난 게 어쨌고 뭐 이런 그 이 중점을 보는 거죠. 어떤 게, 어, 조심해야 되고 어떤 게 강하고 이런 거를, 어, 조금 합의시키고 뺄 건 빼고 이렇게 조절해 가는 것이 이런 쪽이죠. 사람 태어나는 것은 태어나면서부터 복이 점지된다고 그래요. 받을 복이 있는 아이 정도로 만들려면은 그런 거 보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네.
임신을 하게 되면 아, 우리 엄마들은 엄마라는 그런 아, 말을 이제 평생 듣고 살려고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살기 시작하게 됩니다. 네, 남자는 모릅니다. 네. 그래서 세상의 엄마들은 굉장히 위대한 겁니다.
주시는 하늘처럼 커 보인 당신, 우연히 서랍 속에 숨겨둔 당신의 일기를 봤어요. 나이가 먹을수록 사는 게 자꾸 힘에 겨워진다고. 술에 취한 아버지와 다투시던 날 잠드신 줄 알았었는데 불이 꺼진 부엌에서 나는 봤어요. 혼자 울고 계신 당신을 알아요. 내 앞에선 뭐든지 할 수 있는 강한 분인 걸 느껴요. 하지만 당신도 마음 약한 여자라는 걸 알아요. 내 앞에선 뭐든지 할 수 있는 강한 분인 걸 느껴요. 하지만 당신도 마음 약한 여자라는 걸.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알아요. 당신 마음을 모두 다 믿어요.
아름다운 당신을 사랑해요. 이 세상에 하나뿐인 소중한 당신, 당신 모습 닮아갈래요.